얘들이 공부를 잘하는 애들은 독해야지 공부를 잘해요. 누가 놀러 가자고도 안 가. 독하니까. 딱딱 끊고 맺는 것이 정확해. 그게 애들한테만 그런 것이 아니라 부모한테도 그래. 딱딱 끊고 맺는 것이. 그러면 공부 못한 애들은 좀 물렁하다는 소리 아니에요. 그런 애들이 효자가 많다니까. 집에서 공부 못한 애들이 있으면은 왜 이리 공부를 못할까 이러지 생각하지 말고, 아, 요놈이 효자가 될 놈이구나. 이렇게. 얼마나 감동적인 얘기야 이게. 사람들은 부정적으로만 얘기하는데 그게 아니라니까. 장단이 있어. 장단이. 엄마가 뭐라 해가지고 눈물만 보여주면 애들이 꼼짝을 못하는 돈 갖다 주고 막 맛있는 거 사다 주고. 다 그런 것은 아니고 다 그렇다고 단정 지을 수는 없어. 왜냐하면 단정 지으면은 이 불편한 점이 또 나옵니다. 그게 단정 지을 수는 없는데 무유정법이라고 그래 정해진 것은 없어. 그렇지만은 대체적으로 그렇다 그 말이지. 꼭 그런 것은 아니야. 대체적으로.